안녕하세요. <laughs> 36일째입니다. 오늘 한 주간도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은 주일 특집으로 2분 15초를 더 해보겠습니다. 시작할까요?
네.
자, 시작.
엉덩이를 좀 더 내리시죠.
괜찮습니까?
조금 더 내려도
<laughs> 알겠습니다. 피디님, 노래를 하나 해주십시오.
예. <laughs> 다음에 해드리죠.
<laughs> 무슨 노래를 좋아하십니까?
저는 힙합 좋아합니다.
<laughs> 아빠 힙합 한 개 불러주세요.
<laughs>
힙합이란 장르를 압니까?
힙하고 팝하지 않습니까?
아, 그런 거요?
<laughs> 최신 노래를 힙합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좀 다르긴 하지만 뭐 비슷하기도 하고.
<laughs> 40초 남았습니다.
30초.
야, 대단하다. 힘들어하네.
<laughs>
아유, 대단합니다.
아이고,
대단합니다.
2분 15초였습니다. 보셨지요? <laughs> 아이고, 더라. <laughs> 오늘 우리 모두 가족 사진 찍습니다. 즐거운 날, 좋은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